속보, 협회 공식 입장문. 정몽규 회장, 너희한테는 죄송 안해. 대한축구협회 공식 입장문 발표와 정몽규 회장 행보 알려지자 축구계 경악. 홍명보 전 울산 에이치디 감독을 A 대표팀 사령탑에 앉히며 논란이 된 대한축구협회 케이에프에이가 장문의 해명문을 게시하며 사태 수습에 나섰다. 지난 오 개월의 과정을 낱낱이 공개하며 소통의 자세를 드러냈지만 너무 늦은 감이 있다. 팬들의 시선은 여전히 차갑다. 케이에프에이는 지난 이십이일 오후 국가대표팀 감독 선임 과정을 설명드립니다. 대표팀 감독 선임 과정 관련 큐 앤 에이라는 두 건의 게시글을 통해 최근 논란을 수습하고자 했다. 논란이 된 건 길고 긴 면접을 거친 외국인 감독 대신 갑작스럽게 홍명보 감독으로 선회한 케이에프에이의 불투명한 절차 때문이었다. 특히 내부자인 박주호 전력강화위원, 이하 정강위, 조차도 홍 감독의 내정 소식을 몰랐을 만큼 정강위와 케이에프에이에 대한 불신이 깊었다. 이에 케이에프에이는 전례 없는 장문의 해명문을 게시하며 나름대로 낱낱이 현 상황을 공유했다. 특히 전 감독의 재택 외유 논란을 반복하지 않게끔 한국 거주 일수 등을 꼼꼼히 따진 것이 눈에 띄었다. 그럼에도 여전히 팬들을 납득시키지 못했다. 이는 그동안 반복된 케이에프에이식 불통이 쌓인 결과로 보인다. 지난 이월 정해성 전력강화위원회 위원장을 필두로 구성된 전력강화위원회는 위르겐 클린스만, 독일, 전 감독 경질 이후 혼란에 빠진 대표팀을 수습해야 하는 막중한 임무를 맡았다. 앞서 마이클 밀러 전 위원장이 강남스타일이라는 허무맹랑한 답변을 남기며 클린스만 감독 선임 배경을 제대로 설명하지 못한 만큼 과거 파울루 벤투, 포르투갈 감독을 선임한 김판곤 체제의 정강위가 다시 돌아올 것이란 시선이 컸을 법하다. 결과적으로 정해성 체제 정강위도 소통 없이 구멍만을 드러냈다. 내부자인 박주호 전력강화위원회 폭로로 일각이 드러났을 뿐이다. 역할을 충실히 한 박 의원이 다른 의원들로부터 싸늘한 시선을 받았다는 주장은 여전히 고인 물로 가득 찬 케이에프에이에 대한 비난으로 이어졌다. 축구계의 질타가 쏟아진 것도 자연스러운 수순이었다. 케이에프에이가 근래 강조한 빠르고 용맹하게 주도하는 이라는 한국 축구 기술 철학은 이번에도 의문부호를 낳았다. 케이에프에이는 이임생 기술총괄이사가 직접 면담해보니 해당 외국인 감독들이 설명하는 자신의 축구 철학 및 방향성이 정강위에서 했던 해당 지도자의 게임 모델 검증이나 기술총괄이사 본인이 유럽 출장 전에 분석하고 파악한 해당 감독의 전술적 선택과 잘 맞지 않는 부분이 있었다.
해당 지도자들의 분명한 자기 축구 철학이 협회의 기술 철학과 접목이 될 것인가에 대해서도 확신은 들지 않았다. 고 했다. 정강위의 분석이 부족했다는 것을 인정함과 동시에 최종 결단을 내린 이임생 이사 역시 준비가 미흡했다는 의미다. 홍명보 감독은 지난 십오일 공식 첫 업무로 유럽 코치 인선을 위한 해외 출장을 나섰다. 하지만 팬들이 납득할 만한 철학과 이해도를 보여주지 않았다. 케이에프에이의 뒤늦은 해명문조차도 이들을 향한 불신을 지우지 못했다. 이. 걷잡을 수 없는 분노 케이에프에이 공개 채용 그래도 잘 아는 지인 집 앞에서 부탁해 비아냥. 대한축구협회 케이에프에이는 이십사일 공식 소셜미디어를 통해 축구 국가대표팀 장비 담당 기술직원 공개 채용 공지글을 올렸다. 케이에프에이는 장비 담당 기술직원 공고의 지원 자격, 고용 형태, 근무지, 담당 업무, 근로조건, 접수 방법, 접수기간, 전형 절차 등을 게시해 새로운 직원 채용 공고를 게시했다. 그러나 해당 게시물 댓글엔 온통 케이에프에이를 조롱하는 댓글뿐이었다. 케이에프에이는 지난 칠일 축구국가대표팀 차기 감독에 홍명보 감독 울산 에이치디 감독을 내정했다 라고 알렸다. 뒤이어 십삼일 케이에프에이는 이사회 승인을 통해 홍명보 축구국가대표팀 감독을 공식 선임했다. 홍명보 감독은 코칭 스태프 구성에 들어간다 라고 공식 발표했다. 위르겐 클린스만 감독 경질 이후 오 개월 동안 감독을 찾아 나선 케이에프에이는 전력강화위원회를 꾸려 수많은 외국인 감독과 접촉했고 실제로 한국 감독직에 크게 관심을 보인 이도 있었다. 하지만 케이에프에이는 홍명보 감독을 택했다. 지난 팔일 이임생 기술본부 총괄이사는 홍명보 감독은 앞서 이천십이 런던올림픽 동메달을 획득했고 울산 에이치디에서는 K리그 우승 이 회 등을 차지했다. 며 홍명보 감독이 외국 감독보다 더욱 구체적인 성과를 냈다. 라고 평가했다. 홍명보 감독은 지난 십일 광주 에프씨 전을 끝으로 울산 에이치디 위 지휘봉을 내려놨다. 이천이십칠년 일월 아시아 축구연맹 에이에프씨 아시안컵까지 A 대표팀을 이끌 예정이다. 당장 구월에 있을 북중미 월드컵 삼 차 예선부터 팀을 지도해야 한다. 홍 감독 선임 소식이 알려지자 팬들은 분노했다. 지난 삼월부터 감독 선임 과정에서 전력강화위원 정강위로 참여, 외국인 감독들과 활발히 대화를 주고받으며 감독 추천 작업을 맡았던 박주호가 팔 일 자신의 유튜브 채널에 정강위의 행태를 폭로하면서 본격적인 분노 표출이 시작됐다.
박주호는 해당 영상을 녹화하는 도중 홍명보 감독의 내정 소식을 전달받았고 이에 지난 오 개월이 너무 아쉽고 안타깝다. 정말 허무하다. 이제 그만해야 하지 않을까 라며 전력강화위원회 사퇴 의사를 밝혔다. 박주호는 지금 흘러가는 방향이면 정강위가 필요 없다고 진작에 말했다. 위원회가 필요 없다는 확신이 든다. 홍명보 감독님도 안 하신다고 했는데 하게 됐다. 절차 안에서 이뤄진 게 아무것도 없다. 라며 한숨을 내쉬었다. 이 과정에서 박주호는 제시 마시 감독은 준비했던 후보 중 가장 현실적인 후보였다. 마시 감독을 자세히 알아보기 위해 개인적인 이야기를 많이 나눴다. 어떤 축구를 할 것인지 물어봤다. 한국 선수들에 대해 관심이 전부터 컸더라. 황, 희찬이와의 인연도 있기에 한국인만의 장단점, 성향 등에 관한 깊은 이야기를 나눴다. 라고 말했다. 결과적으로 마시 감독과 협상은 잘 되지 않았다. 이에 박주호는 저는 충격이 컸다. 긍정적인 교류가 있었다. 지난 삼월 접촉했다. 마시 감독은 나는 한국이다 라고까지 이야기했다. 어느 정도 서로의 접점을 맞추면 될 줄 알았다. 아쉽다 라며 아쉬움을 드러냈다. 해당 영상에서 박주호는 어느 정도 잘 맞추면 될 줄 알았다. 그런데 처음에 마시를 추천했을 때 다들 그렇게 관심을 갖지 않았다. 마시가 누군지 모르는 분들이 많았다. 라며 감독 선임을 위해 모인 전력강화위원들이 마시를 잘 몰랐다고 폭로했다. 박주호의 폭로를 시작으로 축구인들도 하나둘 목소리를 냈다. 이천이 한일 월드컵 영광의 멤버인 이영표는 너무 깜짝 놀랐다. 이번만큼은 협회가 진짜 좋은 외국인 감독을 모셔올 거라는 기대가 있었다. 저도 열망했다. K리그 감독을 빼왔다는 비판에 대해 저는 케이에프에이가 자유로울 수 없다고 생각한다. K리그 팬들이 이해할 수 없는 결정이 대표팀을 향한 지지로 이어질 수 있을지 의문이라며 홍명보 감독 선임에 크게 놀라움을 표했다. 이어 저를 포함해 우리 축구인들의 한계를 봤다. 저를 포함해서 우리는 행정을 하면 안 된다. 축구인들은 행정을 하면 안 되고 말 그대로 사라져야 한다는 생각을 했다. 여러 상황을 보며 우리는 아직 그럴 만한 행정에 개입할 자격이 없다. 라며 쓴웃음을 지었다. 앞서 십이일 박지성은 첫 번째로 드는 감정은 슬픔이라며 한국에서 축구를 시작했고 아직도 축구라는 분야에 있다. 하지만 우리가 이것밖에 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가장 먼저 들었다. 라며 케이에프에이를 향한 실망감을 이야기했다.
그는 둘째로 이렇게 될 수밖에 없었는가에 대한 아쉬움이 너무나 크다. 축구인으로서 너무 슬픈 상황을 맞이하고 있고 마음이 상당히 아픈 상태라고 전했다. 박지성은 가장 슬픈 건 뭐 하나 확실한 답이 없다는 것이라고 짚었다. 그는 이천이 월드컵을 통해 한국 축구는 상당히 변했고 앞으로 상당히 많이 변해갈 것이라는 기대가 있었다. 그런데 그때와 달라진 것이 무엇인가에 대한 답을 이렇게 받았다. 라고 말했다. 뒤이어 그는 뭐라 말할 수 없을 정도로 참담한 기분이라며 큰 실망감을 전했다. 위르겐 클린스만이라는 좌절과 실망을 맛본 팬들은 케이에프에이에 다시 한번 배신당했다는 입장이다. 클린스만 선임 과정과 마찬가지로 적합한 프로세스와 절차 없이 진행된 감독 선임이었기 때문이다. 케이에프에이는 이와 관련해 장문의 해명문을 내놨다. 지난 이십이일 케이에프에이는 물론 자료를 잘 준비해오면 그 감독과 에이전트가 의욕 있고 성의 있다고 볼 수 있겠지만 그것이 대표팀 감독으로서의 능력과 경쟁력이 있다는 근거는 아닐 것이라며 국내 감독의 경우 피티나 여러 자료를 확인하지 않은 건 기본적으로 전력강화위원회 일 차 회의에서부터 국내 감독들의 경우 플레이 스타일이나 팀을 만들어가는 축구 철학, 경력 등에 대해 대부분 위원들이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이라고 주장했다. 이어 특히 홍명보 감독의 경우 대표팀, 올림픽 대표팀은 물론 최근 울산을 사 년간 맡으며 K리그 이 연패하는 등 울산의 경기를 통해 확인됐다. 라고 전했다. 그러면서 국내 감독을 뽑는다면 현직이더라도 홍명보 감독을 뽑아야 한다는 의견이 위원회 구성 초반부터 거론됐다. 또 한 나라의 대표팀을 이끄는 감독을 뽑으면서 모든 후보에게 일률적으로 똑같은 걸 묻고 요구하는 면담 방식을 적용하는 게 최선은 아닐 것이라며 세부적 상황과 관점에서 최종 세 명이 장단점이 평가된 것이지 면담 방식에 특혜가 있는 건 아니다 라고 거듭 강조했다. 이에 팬들은 우린 그걸 두 글자로 특혜라고 부릅니다 라며 반발하고 나섰다. 불똥은 직원 채용 공고 게시글에도 튀었다. 케이에프에이는 이십사일 국가대표팀 장비 담당 기술 직원을 뽑는다고 알리면서 서류 전형 오른쪽 화살표 면접 전형 오른쪽 화살표 최종 합격이라는 절차를 거친다고 설명했다. 이에 한 팬은 뭐하러 공개 채용하고 면접을 봐. 그냥 잘 아는 지인 한 명 면접 생략하고 집 앞에서 이에서 세 시간 기다렸다가 해달라고 해. 라는 댓글을 달았다.
이임생 기술이사가 홍명보 감독의 집을 찾아가 두 시간가량 기다린 후 감독직을 부탁한 것을 비꼬는 내용이었다. 해당 댓글은 가장 많은 좋아요를 받았다. 또 다른 팬들은 새로운 회장은 공개 채용 안 하나요? 내정돼 있을 텐데 뭐하러 이런 글을 올려요? 등의 댓글을 남겼다. 한편 외국인 코치, 선수단 면담을 위해 지난 십오일 유럽 출장길에 올랐던 홍명보 감독은 이십오일 오전 귀국한다. 오는 이십구일 첫 공식 취임 기자회견을 진행할 예정이다.